지난달 30일부터 인천 서구 일대에서 수돗물이 붉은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필터를 먼저 구입을 해서 일단을 달아봤죠. 달아보니까 정말 필터가 변하더라고요.
색상이 약간 녹물, 붉은색으로 필터가 그렇게 보이고요. 건티슈 이런 걸 대고 물을 틀었을 때는 석탄처럼 검은색 가루가 까맣게 바로 나와요.
갑자기 알러지가 일어나더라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다 가려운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별의별 검사까지 다 받아봤어요. 근데 원인이 뭐 불분명하니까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필터도 안 썼어요, 집에서.
원래 필터를 쓰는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전화로 문의를 했겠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상수도본부에서는 이제 아니다, 청라는 검단이랑 되게 먼 지역 아니냐, 상관없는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접수가 너무 많이 되고 하니까 아, 청라도 영향이 있는 지역이구나를 이제 인식을 하게 됐었어요. 이렇게 주민들이 스스로 안 거지 주의해라라는 그런 안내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그냥 스스로 위험한 것 같다, 쓰지 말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쌀 씻는 거, 식재료 씻는 거 다 생수로 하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불편해요. 그 세수나 뭐 샤워 같은 경우는 필터를 끼고 하고 있는데 불안하고요.
생수 하루에 보통 지금 적게는 6통, 많게는 10통까지 쓰고요. 저희가 생수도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지금 저희 편의점 도시락 먹고 샤워를 하고 나서 무조건 마지막은 생수로, 머리도 마지막은 생수로 헹구고 있어요.
쌀을 3번 정도 씻고 밥을 안 치는 데에만 생수 2통이 드는 거예요. 그게 너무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밥 같은 경우에는 햇반이나 조리식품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하고, 빨래 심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예 빨래를 챙겨가지고 김포나 이런 데로 빨래방을 가서 지금 빨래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거의 난민 생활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일상적인 생활이 전혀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laughs> 좀 생활의 불편이 좀 많이 있네요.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너무나 참담한 마음입니다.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죄송합니다.
일요일 날 저희 집에 인천시청에서 나오셔가지고 수질 검사를 하셨는데 근데 거의 색이 안 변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정말 좋아졌나 보다? 정말 좋아졌을까? 저도 착각을 했어요. 보고서를 이제 괜찮다, 하얀 물 나온다 이렇게 작성을 해갖고 가셨어요. 정상 판정을 내린 거죠, 그들은. 근데 그분들이 가신 다음에 아, 이상한데? 그 전전날까지 내가 분명히 했을 때 검은색이 나왔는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나? 해서 직접 대봤더니 여전히 그런 까만색 물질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쇼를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화가 나죠. 지금 우리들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아무리 가서 항의를 하고 아무리 전화를 하고 해도 괜찮다, 적합하다 써라, 왜 그러느냐, 적합하다는데 정말 일괄적이었어요. 적합하다 써라. 정말 그물 생수 한 잔 떠다 드리고 싶어요.
바로 검게 보이시죠? 물 틀자마자 몇 초도 안 됐는데 10분 방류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단 몇 초 만에 이렇게 변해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발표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을 해주셔야 되고요. 예산이 없다면 국가적 차원에서 특별 예산을 만들어서 이 일을 근본적인 원인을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빨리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물만. 네, 보상도 아니에요. 진짜 물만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좋은 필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를 또 사다가 또 저희도 구입을 해갖고 달았어요, 수도꼭지.
지난 30일부터 한 일주일 동안 하나도 없었어요. 애기 엄마들은, 젊은 아줌마들은. 처음에는 물어봤어요. 생수 써요? 안 쓴다고. 다요. 그래가지고 나는 바로 바꿔버렸죠. 저기 가면, 창고 가면 18리터짜리 10개씩 샀거든요.
가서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가요.
내가 생수값만 지금 25만 원인가 썼거든요.
필터 바꿔서.
필터 값이 10만 원이고. 내가 한 번에 10개씩 사서 쓰거든요. 네. 이게 너무 손님이 끊기면 그 다음에 이 사태가 끝나고도 안 온다고요. 그러면은 끝나고도 오게 만들려면 생수라도 써야죠. 왜 이거 뭐 돈 주면 좋고 안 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저희 그 TBS 방송국에서 왔는데
혹시 그런 손님 있으셨어요? 여기 생수로 하나요? 뭐 이런
응, 많아요. 많아요. 전화도. 어떤 엄마들은 여기다 생수를 쓰면서 왜 안 붙여놨냐고 뭐라고도 막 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뭐 쓰면은 안에서 손님이 들어와서 확인하는 거니까 뭐 굳이 붙여놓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붙여놓으라고 막 그래가지고 붙여놓고. 하루 반에 17만 원 정도 나가요.
하루 반에요?
예, 저 큰 통 20개, 이거 40개 내일 또 오거든요. 그게 17만 원이에요. 그래도 어떻게 뭐 나라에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건 안 해주건 일단은 우리는 장사는 해야지 되니까 그냥 그거는 차후로 생각을 하고 우리 그런 피해는 당연히 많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장사가 좀 그러는 것 같아서 저 6월에 행사를 저렇게 했어요. 저기 2,000원짜리 짜장면을 손님이 이렇게 가게가 썰렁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가격을 낮추고
예. <laughs> 그래서 하루 종일
2,000원짜리 짜장면을.
생수 따로 쓰시고 2,000원 또 2,000원까지 내리셔서.
많아요. 예. 그래도 어떻게 유지를 해야지.